할렐루야, 묵상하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시편 오십오 편 말씀입니다. 나의 피난처 광야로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내용이 좀 깁니다. 단락을 한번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일 절부터 오 절까지는 악인이 주는 핍박과 두려움 속에서 건져주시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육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이런 힘든 환경 속에서 벗어나고 싶은 시인의 심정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원수가 아니라 믿었던 친구로부터의 배신에 아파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는 시인이 원수들을 강하게 저주합니다. 자신은 하나님이 구원하실 것이지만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들은 하나님이 낮추시리라고 말합니다. 마지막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에서는 하나님이 악인들을 파멸시키실 것이니까 모든 짐을 하나님께 맡길 것을 말합니다. 요약을 해보면 목숨을 위협하는 원수들과 또 뜻하지 않은 친구의 배신 앞에서 현실을 피하고 싶은 시인의 모습과 강력하게 원수를 저주하며 하나님의 구원을 선언하는 시편입니다. 시편 오십오 편이 다른 시들과 비교했을 때 두드러지는 특징이 있다면 폭력과 사망의 위협에서 벗어나고 싶다는 시인의 고백과 또 가까운 친구들의 배신을 묘사하는 부분입니다. 사면초가와 같은 상황 속에서 시인은 하늘을 자유롭게 날아가는 비둘기가 얼마나 부러웠을까요? 시인이 의도한 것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비둘기는 히브리어로 요나입니다. 현실을 피하고 싶어 했던 요나의 모습과 겹쳐지는 장면인데요. 그런데 시인이 머물고 싶어하는 장소는 뜻밖입니다. 광야죠. 팔 절에서는 광야, 그곳을 피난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나의 피난처로 속히 가서 폭풍과 광풍을 피하리라 하였도다, 이렇게 말하는데요. 광야는 아무것도 없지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장소임을 우리가 다시 보게 됩니다. 그리고 시인은 이십이 절부터 자기 자신을 너라는 단어로 객관화시킵니다. 너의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 여호와가 어떤 분입니까? 자기를 영원히 붙드시고 의인이 요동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세상의 모든 관계가 깨지고 어그러져도 변하지 않는 분이시죠. 그리고 시인은 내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는 그 외침에 스스로 나는 주님을 의지하겠습니다라고 다짐하죠. 하나님은 나의 피난처이십니다. 내가 가서 짐을 내려놓고 나의 상황을 토로할 수 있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바라보고 계시고 나의 상황을 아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그 상황을 하나님의 선하신 성품과 공의대로 이끌어 가시는 분이시죠.
오늘 시편은 탄식과 아픔, 공포와 두려움, 배신과 분노라는 그 소용돌이 속에서 내가 어디로 가야 할지를 분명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곳은 나의 광야, 나의 피난처 되신 하나님이 계시는 곳입니다. 장소적인 개념보다 내가 무릎을 꿇는 그곳이 바로 하나님이 계시는 곳입니다. 거기서 내가 감당하기 힘든 모든 짐을 내려놓는 것이죠. 들고 있을 필요가 없는 것들은 빨리 던져버리고 벗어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의 날개 아래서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이 주시는 자유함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묵상하는 여러분을 축복하면서 함께 찬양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오늘 함께 우리가 나눌 찬양은 주 안에 있는 나에게입니다.
우리 주님 앞에 우리의 믿음의 고백을 올려드리며 함께 믿음의 선포하며 나가십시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그 두려움이 변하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그 두려움이 변하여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내 주와 맺은 언약을
내 주와 맺은
영불변하시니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주님을 찬송하면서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주님을 찬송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할렐루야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우리가 주님만 따르겠습니다. 주님, 신랑 되신 주님만을 따라가길 원합니다. 할렐루야.